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 함수 지엑스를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이라고 하자. 함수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 가능하도록 하는 함수 에프엑스 중 가장 차수가 가장 낮은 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하자. h 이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러분들, 어, 지엑스가 모든 x의 값에서 미분 가능하게 해달라고 했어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란 얘기입니다. 자, 근데 구간이 몇 개로 나눠져 있어요? 총 세 개로 모든 실수가 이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어요. 괜찮니, 얘들아? 잘 봐. 어떤 구간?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 영과 일 사이, 그 다음에 일보다. 자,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이렇게 총 세 구간으로 나눠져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 x가 영일 때랑 x가 일일 때가 불연속점이 아닌지 면밀하게 살펴봐야겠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미분이 가능하면 전제 조건이 연속이긴 해야 되잖아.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자, 봅시다. 자, F, 자, G, x가 영일 때는 영입니다. 자, 그럼 에프 영도 뭐여야 돼요? 영이다, 이런 조건이 나와야 됩니다. 괜찮니, 선생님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자, x가 영일 때 G, 지영의 값은 영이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도 영 집어넣으면 연속, 연결돼야 되니까 여기도 영 집어넣은 값도 영이어야 돼. 그래서 에프 영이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자, 지일이 어디에요? 지일. 지일이 에프 일이겠네. 근데 여기도 일 집어넣은 값이랑 같아야 돼. 일 집어넣으면 이가 출력되네요. 아, 그럼 에프 일이 이다. 이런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에프엑스를 유추할 거야, 얘들아. 괜찮니? 괜찮아? 자, 에프엑스를 유추할 거예요. 음, 그러면서 어, 만약에 우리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으니까 일 번 갑시다. 에프엑스가 차수가 낮으면 좋잖아. 일 차식일 때부터 한번 가볼게요. 예측해 봅시다. 괜찮니, 얘들아? 얘들아, 잘 봐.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차식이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자, y는 에프엑스. 자, 이거 만약에 에프엑스가 일 차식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예측할 거고, 이게 에프엑스인 상태잖아, 지금. 괜찮습니까? 자, 이거 두 번으로 구할 수 있겠네. 영 집어넣어봐. 어, 그럼 에프 영이 영이 되려면 b가 영이어야 되네. 그 다음에 일, 이도 지나야 되니까 일, 이 집어넣으면 어, 이는 a 플러스 b다 이렇게 돼야 되고, 아, 그럼 a가 이여야 되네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가 돼야 됩니까? 일 차식이면 이엑스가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괜찮니? 자, 그러면 연속인지 아닌지 보자고 우리가.
연속은 될 거예요. 근데 초, 첩점, 즉 뾰족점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요. 괜찮겠어요, 여러분들? 자, 잘 봐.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엑스면 지엑스가 이렇게 완성됩니다. 지엑스는 영, 에프엑스가 이엑스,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어떨 때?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라는 상수함수고, 영보다 크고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땐 이엑스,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클 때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그래프 그리면 요런 애가 될 거야. 대충 그릴게요. 이렇게 될 거야. 자, 영이다가 갑자기 이엑스다가 어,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뭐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될 거야, 그림이. 요런 식으로. 괜찮니, 얘들아? 그럼 여러분들 여긴 뾰족하잖아. 이런 데서 미분 가능하겠어, 불가능하겠어? 불가능합니다. 맞죠? 뾰족하잖아. 이렇게 찔렀을 때 아프면 안 돼. 미분 불가능이잖아요. 그리고 미분 불가능의 정의는 어, 요 함수일 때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랑 어, 요 함수만 있을 때, 이 일, 빨간색 함수만 있을 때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그 다음에 노란색 함수만 있을 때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치할 때가 미분이 가능한 거예요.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근데 일 차 함수에서 이 점, 노란색만 있다고 하면 노란색 자체가 이 점에서의 접선일 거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일 거고. 자, 일 차 함수는 일 차 함수 기울기 자체가 접선의 기울기죠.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얘니까 일치하지 않으니까 얘는 뾰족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미분 불가능입니다. 네, 그래서 미분 가능한 지엑스라고 했는데 에프엑스가 일 차식이면 지엑스 자체가 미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 안 되는구나. 네, 에프엑스가 일 차식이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 차식일 때를 예측해 봐야겠지? 자, 에프엑스가 이 차식일 때 한번 예측해 봅시다. 자, 우리가 아는 정보는 에프 영이 영이다. 그리고 에프 일이 이다. 자, 이걸로 에프엑스를 원래는 선생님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했지만 에프 영이 영이다 라는 것 같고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라고 했고, 자, 에프 일이 이라는 걸 이용해서 A, 어, A 플러스 비다. 자, 이렇게. 그러면 B 대신에 어, 이, 어, 이 마이너스 에이를 쓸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에프엑스를 미지수를 많이 줄인 상태로 쓸 수 있겠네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의 x. 자, 이걸로 에프엑스를 쓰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니, 얘들아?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네, 오케이. 이렇게 됐다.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음, 가보자. 음, 잠깐만. 어떻게 하면 편할까? 오케이. 여기까지 했고, 음, 어, 보자. 미분. 오케이. 좋아요. 자, 갑니다. 여기서 설명 잘 들으세요. 자, 책에 있는 걸 봤는데 책에 있는 대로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빨리 풀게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대신에 이 차식을 이제 쓸 건데, 자, 이 에프엑스 자리에 지금 지엑스가 어떻게 돼 있어? 지엑스가 아, 영. 그 다음에 에프엑스, 에프엑스, 어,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해석하면 끝납니다. 음. 여러분들 이거 두 번 하는 거니까 빨리 이렇게 해석해 줄게. 자, 이 영일 때의 기울기 영입니다. 맞죠? 그러면 이 에프엑스랑 얘랑 미분이 가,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에프엑스에서 x가 영일 때의 기울기도 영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얘 x가 일일 때의 기울기 일입니다. 이 함수에서. 맞습니까? 그럼 에프엑스도 x가 일일 때의 기울기가 일이어야 돼요. 그게 미분 가능한 점이잖아. 이해됐어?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한 점. 자, 그래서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버리자. 에프프라임 엑스 어떻게 되죠? 이에이엑스 어, 플러스 어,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괜찮니 얘들아? 자, 이렇게 되고 여러분들 에프프라임 영을 구해볼게요. 에프프라임 영도 뭐가 나오냐? 어, 여기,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 나와야 돼. 알겠습니까? x가 영일 때 이 함수 y는 영이라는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잖아요. 맞죠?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이해되고 있어? 음. 자, 얘 영 집어넣으면 어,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올 거예요. x에 영 집어넣으면 그게 영이 나와야 된다. 어, 그러면 a가 이가 나오네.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 일 구해볼게요. 에프프라임 일. 그러면 x가 일일 때 이 함수, x가 일일 때 함수, x, 이 함수는 x가 백일 때도 기울기가 일이고, x가 만일 때도 기울기가 일이고, x가 일일 때도 기울기가 일이야. 이해됐어, 얘들아? 네. 자, 그래서 에프프라임 일 구하면 얘는 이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a가 되고, 얘는 계산하면 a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렇게. 근데 그게 기울기가 일이다. 어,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네. 어, a가 이면서 어떻게 a가 마이너스 일입니까? 말이 안 되네요. 아, 그러면 이 차식도 탈락. 에프엑스가 이 차식인 것도 탈락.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차식일 때 한번 볼게요. 네, 빡세죠, 여러분들. 여기는 조금, 이 문제는 조금 빡세네. 잘 봐야 돼. 그래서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분이 가능하려면 일단 연속이어야 되고 각각의 순간 변화율이 항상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미분이 가능해요. 뾰족점이 안 되면서. 자, 삼 번 에프엑스가 삼 차식일 때 한번 볼게요. 그러면서 f가 영이고 에프 영이 영이고 에프 일이 이다 라고 했으니까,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를 일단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할 텐데 에프 영이 영이니까 여기까지만 예측하고, 자, 일 집어넣어주면 어, x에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면서 얘가 이다. 자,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다, 이 정보를 그냥 갖고 갈게. 그러면서 에프엑스는 그냥 얘를 쓸게요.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자, 얘를 쓸게요. 괜찮습니까? 자, 얘도 갑니다. 자, f prime x 구해버릴게요. f prime x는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f prime 영. 자, 여기도 f prime 영 하면 c 이렇게 나오고 얘가 영이 돼야 돼요. f prime 영이 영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x가 영일 때 함수값 얘도 gx 다시 쓸게요. 여기다 gx 영 fx 어, x 플러스 일. 자, 얘는 어떨 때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는 어, 어떻게 되지? x가 어, 일, 어, 어떻게 돼? x가 일보다 클 때. 자, 어, x가 영일 때의 기울기 영입니다. 지엑스는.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도 기울기가 영이 나와야 돼요. x가 영일 때. 그래서 어, f prime 영이 x가 영일 때 에프엑스의 기울기고 걔는 c입니다. 그래서 c가 영이 나오네. 자, 그 다음에 f prime 일 볼게요. 자, f prime 일. 자, x에 일 집어넣으면, 도함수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얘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이렇게 되네요. c가 영이니까. 괜찮니 얘들아? 에, 이게 뭐가 나와야 되냐? 얘가 일이 나와야 돼. 일. 이렇게. 자, 그럼 갈게. 여기 c가 영인 상태야. 그럼 어떻게 되지? a 플러스 b가 이다 라는 식 하나 나온 거고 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일이다 이런 식이 나온 거예요. 그럼 a, b 값 구할 수 있겠네요. 연방으로. 자, 위에 거 이 곱하면 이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사다. 자, 위에서 아래 거 빼주면 a. 자, 얘가 마이너스 삼. 아, 오케이. a가 마이너스 삼. 자, b가 오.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가 나왔어? 삼 차식인데 그 에프엑스가 에이치엑스가 되겠죠? 어, 최소의 에프엑스는 삼 차식입니다. 그 에이치엑스가 뭐가 되냐? 얘가 되겠네요. 예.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b가 오죠? 플러스 오 엑스 제곱, 그 다음에 c가 영이죠? 아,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요. 자, 이게 에이치엑스입니다. 자, 그럼 뭐 구하래, 뭐 구해달라 그랬어? h 이분의 일 구해달라고 했네요. 맞습니까? 자, 여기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h 이분의 일은, 자, 얘가 팔분의 일, 그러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 어, 여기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사분의 오 이렇게 되네. 그럼 얘는 팔분의 십 이렇게 되고, 어, 팔분의 칠, 팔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다. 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아? 오케이, 여기까지.